네, 사업하시는 연등입니다. 이 사업 연등은요, 지금 우리 기도를 통해서 직접 연등을 달았고요. 이 연등의 또 주인공을 기다립니다. 직접적으로 천왕을 잡으시는 우리 또 보살님과 그리고 염불을 공덕과 그리고 또 신의 신복을 입으며 기운이 넘치시는 소법사 저죠. 직접적으로 기도를 드리는 초고요. 제가 특별히 관리해 드리려고 하는 연등입니다. 연등이기 때문에 이 연등의 주인공을 기다립니다. 앞자리에 위치할 거고요. 1년 동안 성심을 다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. 드릴 거고요. 조상님 전, 신령님 전 잘 빌어가지고요. 이 기도하시는 이 사업체가 원활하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드릴 예정입니다. 특별히 더 기도할 연등입니다. 그러니 언제든지 이 연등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 분은 가족 단위로 다 받습니다. 이 연등의 주인공이 되셔가지고 성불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나 문자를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